백두대간 팔백 고지 월악산 국립공원 내 산에서 지금 내려갑니다. 좌우로 보내는 보여지는 곳이 월악산 국립공원입니다. 어우, 야, 저 여기는 더 잘 보이네. 저쪽 왼쪽 한번 보세요. 와, 저기
아, 천천히.
어. 갈 때는 이렇게 좌회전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이, 천천히 가주세요.
아빠 이거 유튜브에 올...
예, 우리 집사람 목소리입니다.
아빠 이거 올릴 거야?
어, 올릴 거야.
에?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일 분 전, 가장 공기가 좋은 시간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주로 여기는 고산지대라 약초 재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왼쪽 밭도 약초밭이네.
천천히.
예. 오,
잠깐, 잠깐만.
오케이.
천천히.
야, 어떻게 이런 곳에 사과도 재배하지?
보자, 사진, 사과 좀 찍자.
아휴,
응?
사과 그냥 좌측으로 조금 돌려. 내가 사, 천천히 갈게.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이오팔팔, 이오팔팔 대리운전에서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요쯤만 돼도 괜찮을 텐데, 그지?
응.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출시되었습니다.
여기 정말 좋겠다.
어, 여기 땅이 땅, 땅 좋네.
이쪽에.
이야, 요 땅 좋다.
여기.
어, 평지고 좌우로 완전히 뻥 뚫려 있고. 야, 어, 이 땅 좋다.
다 보이고.
참, 이 정도 땅을 사야 되겠네. 야, 이거 농사식으로 하면 농사 잘했구나.
여기도 대부분 다 사과 농사를.
아니, 특별하게 사과 농사 짓는 것 같아. 다 고냉지 작물 또는 약초 재배를 하는데 거기 옆에 괜찮나?
어, 왼쪽으로 터요.
어. 야, 한참 내려왔는데 중턱까지밖에 못했네. 야, 저기 왼쪽 봐라.
양배추.
진짜 크다.
응. 옥수수. 이거 수수다, 수수.
아이, 뻥 뚫렸네. 아랫마을, 여기는 제천시 덕산면 선골입니다.
아, 머리 아파.
아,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그게 오른쪽이야? 왼쪽이지.
올라오다가, 올라오다가 이제 여기 마을이 좀 있네. 이런 집에 비어 있잖아.
됐습니까?
그치?
응, 됐습니까?
응? 그래, 이제 영상을 꺼도 되겠다.
끄겠, 종료하겠습니다.
어, 어.